응? 이 동화책 읽어달라고? 동화책 안 읽어주면 계속 안 잘 거라고? 안 되지. 착한 어린이는 일찍 자야지. 안 읽어주면 나쁜 동생이 될 거라고? 알았어. 읽어줄게. 방으로 가자. 자, 여기 누워봐. 이불도 덮고. 자, 그럼 읽을게. 옛날 옛날에 예쁜 공주님이 살았어요. 공주님은 예쁜 드레스를 입고 싶었지만 마음에 드는 드레스가 없는 거예요. 어린 공주님은 왕님한테 말했습니다. 아빠, 저한테 예쁜 드레스가 없어요. 이러다간 마을 사람들한테 놀림받을 거예요. 그래서 왕님은 마을 곳곳에 공주님의 마음에 들만한 드레스를 만드는 사람한테 상을 준다고 알렸어요. 그러자 세 명이 성을 찾아왔어요. 한 명은 아주 예쁜 보석이 가득한 드레스를 만들어 왔답니다. 하지만 공주님은 마음에 들어 하지 않았어요. 한 명은 정말 귀한 빨간 원단의 드레스를 만들어 왔답니다. 하지만 공주님은 마음에 들어 하지 않았어요. 한 명은 하얀 드레스를 만들어 왔답니다. 다른 드레스에 비해서 아주 예쁘지도 않고 아주 고급스럽지도 않았지만 그 드레스는 두 드레스보다 편하고 키에도 맞는 드레스였어요. 그 사람은 공주님의 나이와 모습에 맞게끔 많은 생각을 기울여서 만들었다고 해요. 아름다운 보석과 아름다운 색깔이 없는 하얀 드레스라도 공주님은 만족하면서 예쁜 드레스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하얀 드레스를 만들어 온 사람이 상을 받게 되었고, 이 드레스가 훗날 결혼식에 신부가 입는 웨딩 드레스라는 농담도 생겼답니다. 어때? 잘 들었어? 응? 졸립다고? 너무 열심히 들어서 잠이 오는 거야. 불 꺼줄게. 잘 자.